너 어떻게 하면 입이 세모가 돼?
뭐가 세모인데?
밥 먹으러 왔습니다.
작은 아빠 아들 딸.
우리는 아들 아, 집, 집.
집을 이제 좀 싼 걸로 사주면 되잖아.
그치, 그치. 싼 걸로.
음,
Thank you.
맛있다.
이렇게 하면 못 먹더라 사람들.
만들어주세요. 맞아.
제일 힘들었냐면 아니요?
이건 스캘. 저희는 이제 새집바로 오늘의 밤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마무리.
아, 춥다 근데. 애들 저기 애들이랑 같이 가요.
신혼부부.
<laughs> 너무 추워요.
신혼여행.
아,
어,
突然有点又有点想吃点什么东西。
들어가 봅시다. 재밌었습니다. 우리 베이글 기다리는 중.
말만 했어?
어.
떠나요.
잠을 많이 안 잤더니 목. 나는 괜찮은데 뭔지 알지? <laughs> 좀 폭이 좁아들었네. 흰눈놀이.
핫도그 어딨어?
어, 근데 저쪽이 더 멋있다.
핫도그 어딨어?
와, 진짜 예쁘다.
이야.
뚜루루루리.
하늘이 엄청 예쁘다.
엄청 높아 오늘.
그래, 도착했다. 디아비콘.
솔트.
어디?
저 모스베드킹? <laughs> 이게 저 끝에가
달력 시간 속에 우리가 와 있는 거야 지금.
응.
이거 잘 안 되는 본 거예요.
아 진짜 웃긴 게 그냥
아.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이거 버전 일, 이, 삼야. 울어.
약간 행, 행위 예술가.
원 달러.
원 달러. 원 달러 싼데?
유리로 예술한 거울.
와.
여기 대박인데.
이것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진짜 신기하다.
근데 멋있다. 이렇게 뭔가 흰색이
저, 저는 근원 근원 파크.
행위 예술가.
He he was born in nineteen ninety-five.
nineteen ninety-five.
In Seoul.
아니, 서울 아니야.
아, 아 sorry. In 목포.
저 저분들이 근원이 형을 설명해 주는 것 같지 않아?
그러게. 아. 안녕. 이건 좀 신기하다.
거울이 아니네?
어.
되게 색깔이 되게 멋있다.
응.
한국은 철사 고정 안 해도 되지. 이건 철사 고정 안 해도
근데 앤디 워홀이 이쪽에 있어요. 저쪽에 있나 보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작품 엽서를 하나 살라고. 끝!
Edge of the
아, 재밌었어 여기.
잘 보고 나왔어.
아니, 모마보다 재밌어.
그리고 초록불에 우회전해야 되고.
초록불
잘 보고 갑니다.
초록불 직진에.
아, 여기 아 Main Street 가게 이름이 아니라 그냥 Main Street.
어, 진짜 메인 길.
아. 그냥 parking하고 그냥
세우면
Main Street으로 가는 중.
어.
여기다 그냥 parking해놓고 걸어다니는 거.
우와, 여기
빅마우스 커피. 빅마우스.
가면은 여기 여기 있다 여기.
빅마우스.
요 이제 그냥 요 근처에 그냥 아무데나 차 오자 그냥.
어. 커피, 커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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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벌써 다.
오.
Thank you. 잘 마실게요.
내 차례인가?
예, 형 차례.
언니가 사줬어.
음.
아, thank you.
잘 마실게 누나.
네.
콜라인데.
Technically I T, but
Main Street Music.
Wow.
Oh, thank you.
D I 베이스 D I.
시작.
아, 오케이. Thank you.
여기 더 비싸네.
근데 이거
조심해라. 어, 무서워.
Winnie the Pooh, really nearly jelly roly bear.
너무 추워. 코가 막혀요. 너무 추워요.
어, 모르겠어요.
<laughs> 미국도.
좀 큐알로 안 나온대?
어.
원래 큐알 잘 안 나와.
왜 안 나와? 왜?
이거 이거 찍어주세요. 어, 벌써 바로 나오네.
오, 큐알 나왔 없어?
여기는?
Down, down.
왜 한 장만 나와.
두 개 아니야?
다 두 개 다.
짜란 짜란.
오늘의 저녁은 짜파구리 and 김치 and 이 위에 고기를 얹어 먹을 겁니다. Wow.
음.
음.
야, 음, 됐어.
고기가 진짜 맛있어. 그리고.
언니 진짜 고기 좋아해.
야, 너무 풍족해.
좀 더 봐.
응. 완벽하다.
스테이크까지.
이거를? 이거 뭐라 그래, 이거를? 이름을?
전 펭귄이었어요, 펭귄.
아, so easy.
내가 잘했잖아.
이게 봐봐, 봐봐, 이게 봐봐. 이게 어떻게 펭귄이야?
아, 이거 마이베 <laughs> 이거 근데 황태
야!
아, 오케이.
지구를 그렸잖아!
있어.
아니, 아니라 이게.
펭귄이 어떻게 이래?
야, 이래야지.
아, 솔직히 펭귄이 어떻게 이래?
아, 아 이렇게 생겼나?
야, 뭐?
응? 근데 이건 이건 너무 어렵다.
그래도 해야지 뭐.
그치.
어? 아니 영어로 쳐도?
응.
아, 다 보인다요. 근데 안 봤어 어차피.
오케이.
뚱뚱한 고양이.
뚱한 고양이야?
아.
아, 소희야.
제 건 뚱뚱한 고양이였거든요.
아니 그렇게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래서 저 뚱뚱한 고양이여야 한다.
나는,
이렇게 두 글자다.
그러니까 나는 이게 처음에 이게 뚱뚱한 얘가 임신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 네.
임신한 고양이가 새끼를 낳았어. 그래서 아 얘구나, 새끼 고양이. 그래서 새끼 고양이 kitten 했는데 얘가
그래서 여기다 리본이라도 그려줄 걸 그랬다, 이렇게.
거기 아니야.
근데 이게 야 이거 야 야 근데 이걸 보고 누가 새끼 고양이 어떻게 맞춰?
야, 여기 가생이, 가생이. 그냥 나 그냥 개.
해.
다, 다 빵점, 다 빵점.
다 빵점 이거.
산이야, 오케이.
음.
왜냐면 누나가 이렇게 그렸기 때문인가?
여러분, 제가 산과 양을 네.
언니가 이걸 그렸지. 근데 내가 뭐라고 맞췄냐면 이렇게
어.
상당히 아
맞췄어. 그래서 일 점 일 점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그리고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게, 이게 너무 이게 사람, 사람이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laughs> 진짜 미안해.
염소?
내가 염소야, 염소.
아니 염소야.
괜찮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어우.
야, 야, 다들 뭐야? 에이, 에이, 근데 키기 전에 다 일어나는 거 양심이 다 없네요.
영업 종료.
와, 일어날라 했어.
나, 나는 이미
자,
십, 십사, 십칠.
이거 채림이랑 내 싸움이잖아.
난 십일 점.
아니, 오빠 이겼어. 완전.
삼십 먹 아까 이랬는데?
나 사십.
와.
사십? 십팔 점에 사, 사, 십육.
이겼네?
You're winner!
You're winner. 인정입니다.
그래, 야, 이거 두 번 하자.
아, 오케이. 스포츠의 달인 끝.
그만하자. 응? 응.
잘 가라. <laughs>
아, 가기 싫어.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가는 날 딱 눈이 오냐?
눈이. 아니. 오. 고마워. 엄마 잘 가. 조심히 가요.